자, 그래서 요 세, 그 다음 요구사항 이제 요거 티 칠을 넣으면 네, 여기 있는 요 파라미터 값이 세 개인 거죠. 네, param 값이 세 개고 이전에 두 개였는데, 자, 얘를 넣고 실행했을 때 일단 통과는 돼요. 자, 근데 통과는 됐지만 여기서 더 개선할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알큐에서 봤을 때 좀 잘 안 읽히거나 좀 복잡하다고 느끼는 네, 그런 영역들을 살펴봤더니 네, 솔직히 이쪽 영역이 그렇게 썩 잘 읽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름이 같으면 네, param value를 뭐 return하고 여기서 이제 뭐 탈출해서 뭐 기본값 넘기는구나, 이렇게 개발하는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네, 좀 처음 보는 이 코드를 이제 처음 파악하는 입장에서 보면 굳이 어 이게 갑자기 왜 여기서 이 조건문이 걸리고 비교를 하고 여기 잘 안 읽히고 약간 요런 판단이 든다면 어, 요거를 좀 개선해 볼까 이런 고민을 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통과를 내가 실패할 거라 생각해서 했는데 어, 일단은 통과가 됐다면 일단 red green으로 일단 바로 넘어가셔서, 그러니까 red에서 green으로 그냥 바로 넘어간 거라 생각하시고 여기서 근데 한번 다시 보는 거예요. 내가 뭐 개선할 게 있나? 없으면 그냥 넘어가시는 거예요. 없으면 다음 케이스 red로 넘어가면 되고, 봤는데 여기가 조금 네, 테스트 케이스에서 좀 돌리고 합격 그 통과는 했지만 좀 가독성이 떨어진다. 네, 이런 판단을 들면 요거를 이제 개선을 고민해 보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뭐 가독성도 떨어지지만 내가 어떤 값을 이렇게 분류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고 나면 그때마다 얘를 불러올 때마다 이제 반복문을 계속 돌리는 구조인데, 얘를 한번 처리하고 나면 처리하고 난 이후부터는 얘를 다시 반복문을 계속 돌리는 게 아니라 처리하고 난 애를 저장하고 그 저장한 값에서 필요한 애를 발췌해서 쓰는 좀 더 효율적인 구조로도 좀 개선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번 순서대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자, 얘를 저장하기 가장 좋은 자료형, 자, key value 값이기 때문에 map 형태가 가장 좋겠죠. 자, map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map이 map 중에서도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HashMap을 좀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자, map으로 받을 건데, 자, key value 둘 다 string이니까 string string 하고 네, params라고 받을게요. 그래서 hash 네, HashMap 이렇게 해서 선언을 하고, 자, 여기서 얘를 여기 또 집어넣는 거죠. 이쪽에서 param name value. 자, 요거를 하면 여기서 얘를 이제 지워도 되고, 자, default value return하는 곳을 HashMap에서 제공해주는 method를 이용해서 get or default로 자, 내가 입력한 이름이 있으면 이름 값을 키 값으로 불러오고 없으면 default value로 이렇게 return하는 네, 요 방식을 쓸 수가 있겠죠. 자, 요게 훨씬 더 코드가 깔끔하죠.
요거가, 자, 근데 첫 번째는 해결이 됐어요. 뭐 약간 가독성을 해결하려고 예, 뭐 if문 갑자기 중간에 이렇게 조건문 안에 if문 있고 그 다음에 그 벗어났을 때 뭐 return하고 요거를 직관적으로 여기서는 뭐 저장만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그 기본값이 그 아 name 값이 있으면 name 값 return하고 없으면 뭐 기본값으로 해라 뭐 이렇게 처리했는데, 근데 그래도 아직도 반복문을 계속 요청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등록하고 물음표 이름 뭐 이렇게 쭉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이거를 알큐에 등록하고 성별을 불러와 줘 하는 순간 반복문이 한번 돌아와서 찾아내야 돼요. 자, 그럼 내가 성별 찾을 때 한번 돌고 그 다음에 뭐 고향 찾을 때 또 한번 돌고 이거는 아직도 그대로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더 좋은 방법이 없을지를 고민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blue를 좀 쪼개서 올려드릴게요. 자, 요 상태에서 자, 그 다음 HashMap 처리를 생성자에서 한번 해보는 거를 고려를 해보, 해보는 거죠. 자, HashMap을 여기서 선언하는 게 아니라 클래스 instance 변수로 선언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선언하면 자, 일단 초기화는 여기서 안 할게요. 여기서 안 하고 자, 이거는 private final 이렇게 해주고 자, 얘를 이제 초기화를 생성자 함수에서 하는 거예요. 자, 생성자 함수가 cmd 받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애초에 받을 때부터 우리가 그 자료 key value 값을 HashMap에 저장을 미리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코드를 자, 여기서 이제 처리를 하는 거죠. 자, cmd 받아서 처리하는 코드 요거였잖아요. 자, 요거를 자, 여기를 다 복사하세요, 여러분. 자, 쭉 다 복사하시고 자, 여기 생성자 함수에 집어넣으세요. 자, 그리고 자, 주석 있는 건 좀 지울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코드를 좀 깔끔하게. 자, 자, 요렇게 하고 이제 여기 param에서 빨간 줄 뜨는 거는 지금 선언만 했고 얘를 HashMap이나 이런 걸로 초기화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new HashMap 이렇게 초기화 한번 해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자, 값이 내가 생성자 함수, 그러니까 알큐라는 객체가 생성할 때 자동으로 key value 값 분석해서 HashMap에 다 집어넣어 주는 거죠. 지금 현재 요런 구조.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좋은 거는 지금 현재 getParam은 딱 얘만 남아요, 여러분. 자, 엄청 직, 어, 코드가 되게 간결해졌죠. getParam 코드는 아, 얘는 그냥 예, 말 그대로 이제 param을 주고 내주는 역할만 하는 딱 그 목적에 맞춰서.
네, 걔 처리만 해주고, 네, 나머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안에 있던 key value 값을 분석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그런 처리를 생성자 함수 쪽에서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생성자 함수는 또 얘 씨엠디가 cmd 기반으로, 그러니까 그 cmd 명령어를 기반으로 알큐가 생성될 때 여러 가지 처리들을 해주는 그런 초기화 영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의도에 맞게 이 코드가 일로 옮겨진 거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제가 원하는 방향대로는 다 구현이 됐습니다. 자, 실행했을 때 문제 없죠? 네, 문제 없으면 전혀 이제 뭐 네, 이대로 이제 그냥 가셔도 되는 거고 전혀 문제될 게 없는 거고, 자, 다만 이제 저희가 stream을 또 배웠다 보니까 요거를 좀 stream으로 개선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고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어디 갔어요? 네, 요, 요렇게 처리하는 요런 구문들을 stream으로 한번 예, 개선을 해보는 거죠. 자, 여기서 요거까지는 그냥 쓰고요. 예, split해서 물음표로 쪼개는 것까지는 쓰고, 요 퍼센트 요거 ampersand 쓰는 부터 이제 뭐 쪼개서 반복문 쓰는 거 요거를 한번 예, 그 해볼게요. 자, 일단 파, 어, stream 쓸 때 arrays 하고 요 stream을 array stream으로 쓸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결론적으로는 param에 다, 뭐 담겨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두시고, 자, 여기서 객체 초기화하는 거, 자, 요거 HashMap 하는 것도 여기서 그냥 지우셔도 돼요. 네, 요거를 이렇게 지우고, 자, 여기서 바로 초기화하겠습니다. Params 요렇게. 자, 하고 자, 요거 빨간 줄 뜨면 util 쪽에 import 안 돼서 그런 거니까 import 꼭 시켜주시고, 자, stream 하시고, 자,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중간에 stream 값 뭘로 넣으면 돼요? 얘로 넣으면 되죠. 자, 이렇게 넣고, 자, 그 다음에 자, 전체를 한번 다 돌릴 거기 때문에 map으로 돌리고, 자, 이 하고, 자, split 하시고, 자, 요 는 기준으로 이렇게 두 개씩 쪼갰잖아요. 여기서 split 하시고 는 기준으로 두 개씩 쪼개고, 자, 두 개씩 쪼갠 거를 이제 collector로 자, HashMap에 담는 건데, 어, 요거 자, 여기 지금 자동 완성된 거랑 똑같습니다. 자, HashMap에다가 얘 값을 담으면 돼요. 자, collector, collect, 자, collector 불러와서 자, collect죠. Collector 점 toMap 하시고, 자, 첫 번째 값을 첫 번째 인덱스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 일 번째 인덱스를 이렇게 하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collector죠. Collects, 네, 복수형이죠. 자, 이렇게 담으면 어, 자, 얘가 key value 값으로 첫 번째 값, 두 번째 값 이렇게 들어가서 map에다 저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map이라는 자료형에 바로 여기다 stream으로 이렇게 집어넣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야? HashMap 따로 선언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렇게 처리했는데 요거를 한 큐에 이렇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거보다 훨씬 더 간결하고 좀 보기 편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낫겠죠. 그래서 stream으로 ampersand 기준으로 쪼갠 배열을 받고 그 배열 전체를 돌리는데 는 기준으로 쪼갤 거예요. 자, 그렇게 쪼갠 애들을 map에다 넣을 건데 예, 이렇게 첫 번째 배열을 키값에다가 두 번째 배열, 그러니까 영 번째 인덱스를 키값에 일 번째 인덱스를 value 값에 이렇게 넣는 예, 그런 처리를 stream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어, 주석 처리를 해둘 테니까 자, 비교를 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죠. 자, 일단 주석 처리를 해서 비교를 할 수, 아, 지우면 기록에 남으니까 삭제 history로 남을 거니까 그냥 지울게요, 이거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최종적으로 자, 저희가 제가 좀 원하는 방향으로 리팩토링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